요리 먹방 뭐 셰프님들 프로그램 중에 이런 표정의 셰프님들 얼굴은 처음 보셨을 거예요.
지금 다들 머릿속에 구상하느냐고.
근데 근데 소용이 없어요.
말은 안 드리고
누가 하나 써버리면 <laughs> 다시 바꿔야 돼요. 다시 바꿔야 돼요.
이 재료 중에서 아 저것만큼은 내 손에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게 있어요?
난 아무거나 관계없어.
아, 자신감.
가지 다 줘.
아무거나 상관없다고 하시면서 마지막에 가지를 얘기를 하셨어요.
아무것도 상관없지만 난 가지.
아, 가지. 장지수 셰프님?
저는 가지.
아우!
저는 가지.
아우! 가지!
저는 가지. 앞에 선배님이 저, 저 가지였으니까 저도 가지요라고 해야 되는데 저는 가지요.
내 거야.
아, 그거 딴 생각하느라고 못 들었어요.
양보할 수가 없게.
어, 어.
그러니까 이 셰프들이 지금 하는 얘기를 다들 기억해둬가지고 될 수 있으면 도와주는 방식으로.
네.
필요한 걸 남겨주고 네. 필요한 걸 패스.
저희가 원하는 건 싸움을 원하고 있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.
필요한 걸 패스. 아, 재료 갖고 오는 것도 시간에 포함되나 보다.
어, 그럼요, 그럼요.
그렇죠.
어디다 갖고 올까? 뭐 쟁반 같은 거 뭐 그런 거 준비해.
쟁반이 있네요.
이연복 셰프님, 그럼 뭐 본인이 알아서 하지 않을까요? 네, 죄송합니다.
아, 시간 조금이라도 단축하기 위해서.
우리가 방송에서 봤던 모습이랑 너무 다른, 되게 투덜거리시고.
가지! 장지수 셰프님이 그토록 원하는 가지를
예, 목 셰프님 표정 안 좋고요.
오! 아. 칼로 다 잘라버려, 봉지.
네, 저온에서 익힐 거고요.
저온에서 익히신다고요?
저온에서 익혀, 지금 저온에서 익힐 시간이 어디?
저온에서 익히.
아,
아까부터 다 됐다고 했어. 제가 얘기했죠.
말 붙이지 말게.
고등 좋았다. 고등 좋았다.
아, 이연복 셰프님 손이 어그러지고 있어요.
굉장히 인자하신 분이거든요, 원래.
어. 이연복 셰프님이 차마 볼 수 없어 한쪽 눈을 가리셨어요.
Live delicious. Olive.